여자 매부리코와 남자 매부리코가 수술적으로 엄청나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매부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큰 편이고, 그리고 코뼈도 두껍고 코뼈 넓이도 많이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매부리를 다듬고 뼈를 심하면은 쳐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코뼈 넓이 폭을 줄이기 위해 절골술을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는 매부리가 이제 아주 심한 편은 아니고 뼈 자체도 많이 두꺼운 편은 아니어서 그냥 매부리를 다듬는 정도가 많이 하고요. 매부리를 다듬고 콧대는 조금 낮아지더라도 코끝을 좀 더 올려서 직선보다는 반버선, 코끝이 조금 더 라인이 올라가는 좀 더 여성스러운 라인을 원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무보형물로 매부리코만 교정하는 경우도 꽤 있고요. 간혹은 이제 매부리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올라오는 것이 싫다, 그러면은 처음에 그 매끈한 것을 유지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낮은 높이의 실리콘 1, 2mm라도 깔면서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또 여자와 다르게 이제 이마뼈가 많이 돌출돼 있고, 그리고 매부리가 좀 크기는 하지만은 좀 다듬고 매부리 높이 정도를 유지를 원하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여자보다는 남자들이 이제 미간 쪽 콧대 높이가 조금 더 오똑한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적당하게 매부리를 다듬고 이제 실리콘 같은 것을 써서 어느 정도 매부리 높이를 유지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길게 뻗는 직선 라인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그 정도 높이에 맞춰서 코끝을 올려서 직선 라인을 만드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것이 이제 남녀 약간 매부리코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수술 방법이 크게 다르기보다는 매부리 정도, 그리고 코폭 넓이 정도, 코뼈의 넓이 정도, 그리고 코끝 처짐 이런 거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더 남성적이냐 또 여성적이냐에 따라서 높이와 라인을 맞추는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